구독과 좋아요, 공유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갑동이 잡히다 2화 우연히 지금 발표했다? 조사 더 해봐야 된다던데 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자, 일단은 DNA가 나왔고, 예. <clears throat> 총 두 사건이라고 했는데 또 발표에선 세 사건이라고 하더라고요. 예. 자, 5차, 7차, 9차였나? 예. 뭐 아무튼 간에 세 사건에 나온 DNA와 일치를 한다. 요것이 이제 경찰의 발표 내용입니다. 예. 근데 몇 년도에 이 기술이 발전하면서 그때 있었던 DNA를 또 이제 복원을 하고, 또 복원을 한 후에 대조가 가능한 시스템이 생겼다는 게 이제 그들의 주장입니다. 그래서 공교롭게 아주 우연히 지금 이 타이밍에 발표를 했다 이건데, 계속 조사하다가 이제 결과가 나와서, 예. 문제는 조금 더 조사를 해봐야 된다라고 했을 때 조금 더 조사를 해서 완벽하게 좀 발표를 하는 방법도 있었을 것으로 보이고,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제가 지난번 방송에서 얘기한 것처럼 몇 년도에 그것을 기술을 개발이 됐고, 예, 발전해서 이제 개발이 됐고, 몇 년부터 조사를 해서 결과가 몇 년도에 나왔는가, 뭐 이런 자세한 설명이 없이 과거에는 기술이 부족해서 DNA가 있어도 대조를 못했으나 시간이 흘러서 기술이 발전하면서 이제 DNA를 조사할 수가 있게 됐고, 그 기술을 갖춘 후에 조사해보니 이 수감을 했었던 사람 중에 있었고, 무기징역을 한 사람 중에 한 명이었다. 예, 뭐 그 얘기입니다. 예. 무기수가 된 이유는 이제 처제를 강간살인한 것으로 보이고요. 예. 근데 중요한 거는 제가 지난번 방송에서도 살짝 얘기했던 건데, 모범수로다가 나올 확률이 있다. 근데 정말로 모범수였어요. 물론 법적으로는 나올 수가 없는 거지만 시간이 정말 흐르면은 뭐 이제 나올 수도 있는 거거든요. 계속 그렇게 모범수로 생활을 하다 보면은, 예. 아마 그것을 노렸던 것으로 보이는 게, 경찰이 이것을 DNA 조사 3개가 나왔다라고 해서 얘기를 하니, 너가 갑동이니? 물어보니, 난 갑동이가 아니다. 모르는 일이다. 뭐 이런 식으로 좀 딱 잡아뗐다라고 합니다. 예. DNA가 나온 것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니까 잘 모른다. 그게 몇 년 전 일이냐. 약간 이런 식으로 얘기하지 않았을까 싶은데, 딱 잡아떼면은 증거가 나오지 않을 경우에는 갑동이로다가 화성 연쇄살인 사건의 범인으로다가는 처벌을 할 수가 없고, 예.
근데 어차피 지금 DNA 3개가 나왔기 때문에 모범수로다가 이제 나올 수 있는 확률은 없다라고 봐야 될 것 같고요. 제 생각에는. 예. 근데 이제 희망을 가지고 있던 거죠. 예. <clears throat> 그거 뭐지? 그거 뭐더라? 8월 15일에 그 죄수들이 나오는 거 있잖아요. 그런 것처럼 특별 사면을 좀 받기를 좀 희망을 가지고 있었던 것 같은데, 사실 흔한 일은 아니고 이제 무기징역이라든가 사형이 떨어졌다 할지라도 사형까지는 모르겠다. 근데 무기징역이라고 해도 이제 경우에 따라서 시간이 엄청 많이 흐르면은 계속 모범수를 유지하면은 풀려날 확률도 있다, 이렇게 좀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예. 아무래도 이제 감옥에서도 계속 이제 성실하게 하는 사람을 붙잡아둬서 이제 세금이 더 나가게 하는 것보단 차라리 한 번 더 기회를 줘서 풀어주는 것이 낫지 않겠나, 이렇게 좀 볼 수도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아마 그런 생각을 해서 갑동이 씨가 지금 자백을 하지 않고, 물론 이제 자기 말고 또 다른 범인이 있을 수도 있지만 어쨌든 간에 세 건의 DNA가 나왔다는 것은 확률적으로 그 최소 세 건의 가해자는 이분인 것으로 보인다는 거죠. 예. 근데 이 세 사건의 범인이 분명히 맞아야 되는데 계속 부인을 한다는 것은 그러한 희망을 가지고 있다, 이렇게 좀 볼 수가 있고, 근데 어차피 근데 왜 자수를 했어야지 옳은 선택이라고 보이냐면 어차피 DNA 3건의 이분의 DNA가 나왔기 때문에 아무리 모범수라고 해도 풀려나기는 힘들 것으로 보이고요. 예. 보통의 경우 자기가 그 무게라는 게 있을 거란 말이에요. 죄의식이 있다면은. 그래서 차라리 지금에서라도 내가 갑동이다 이렇게 좀 외치고 싶은 욕망이 있을 수도 있단 말이에요. 예. 아무리 범죄자라고 해도. 근데 그것을 외치지 않고 나는 갑동이가 아니다, 그 세 사건에 대해서 나는 잘 모르겠다, 이렇게 딱 잡아떼는 것은 희망을 아직도 가지고 있다는 거예요. 우리 영화나 드라마 같은 데에서도 <laughs> 보면은 살인마였고 무기징역을 선고받았지만 모범수로 나오거나 아니면 18년형을 받았지만 모범수로 더 빨리 나오거나 이런 영화나 드라마 이런 사건들이 있지 않았습니까? 그런 것처럼 제가 봤을 때는 이 갑동이 씨가 그것을 좀 희망을 가지고 있다, 이렇게 좀 생각이 들고, 아까 전에 초반에 제가 말씀드린 사건으로 다시 돌아가면은 발표가 우연치 않게 지금 발표 이 시국에 결과가 나왔고 발표를 했다? 사실 확률적으로는 30년 전 사건이고요. 그 수사를 하던 형사들이 이제 강압 수사를 했다는 이유로다가 다 이제 처벌을 받았죠. 예. 그 이후에도 나오고 나서 자신의 명예를 회복하기 위해서, 예, 그 명예라는 게 이제 뭐 돈을 받고 뭐 이런 게 아니라 불명예를 씻기 위해서 계속 범인을 잡으려고 노력을 했다는 건데, 제가 지난번 방송에서도 얘기한 것처럼 그 3,000명 중에 한 명은 맞았는가, 이것에 대한 명확한 좀 발표도 좀 필요하다고 보이는데, 지금 뭐 어딘가에서는 그 자료를 가지고 발표를 했는지 모르겠지만 제가 본 영상이나 뉴스 장면 중에는 그 3,000명의 DNA 중에 한 명이었다는 발표는 일단 제가 보지 못했고요. 예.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이 기술이 몇 년 전부터 생겨가지고 그때 뭐 형사 한 분이 계속 갑동이 잡아야 된다, 기술이 발전했으니까 갑동이를 잡아주십시오 라고 얘기를 해서 조사를 한 건지, 아니면 나라에서 미제 사건으로 돼 있었던 갑동이의 DNA를 분석을 해서 범인이 있는지 없는지 한번 확인을 해보자 해서 분석을 한 건지, 뭐 이런 명확한 설명이 안 돼 있고요. 몇 년 전부터 그 기술이 생겨났고 그로 인해서 어떻게 해서 이 DNA 조사가 들어갔고 얼마나 시간이 걸려서 결과가 나왔는가, 이런 명확한 좀 설명이 필요한데 그것을 감추고 있다 또는 발표를 안 했다, 이 부분은 조금 의혹적인 부분이 있을 수 있을 것 같고, 정말 우연치 않게 지금 결과가 나와서 지금 이 시국에 발표를 한 건가. 사실 조금만 늦춰가지고 조금 나라가 안전에 이제 안정을 되찾았을 때 또는 조금 조용했을 때 이것을 터트리는 것이 좀 임팩트가 더 셀 수도 있거든요. 사실 이제 언론적인 부분이나 이제 브리핑이라네, 경찰 입장에서도. 왜냐하면 이 사건 저 사건 이렇게 확대가 되는 것보다는 이 사건이 지금 가장 확대가 돼야 될 때 조금 발표하는 것이 뭐 조금 더 많은 사람들이 알 수 있는, 지금 제가 아는 사람 중에도 갑동이가 잡혔다를 모르는 분들이 있어요. 그런 것처럼 지금 이 시국에 발표를 하면 오히려 더 좋지는 않거든요. 지금 어느 정도 결과가 나오고 증거도 나오고 이러고 나서 좀 발표를 해도 되는 거고, 조금 더 늦추거나 아니면 결과가 더 빨리 나왔다면 조금 더 빨리. 그러니까 가장 중요한 건 이거예요. 몇 년도부터 조사를 했고 그 조사하는 기술은 몇 년도에 그 개발이 됐고 그 결과는 몇 년도에 나왔는가, 이게 가장 중요하다고 저는 보이고요. 또 한 가지는 어떻게 해서 이제 포기하고 그만하자라고 했던 이 갑동이 사건이 다시 한번 조사를 해보자, 기술이 발전했으니 지금의 기술이라면 잡을 수도 있지 않겠냐 해서 조사가 들어가서 결과가 나오게 됐는지 뭐 이것도 좀 궁금한 부분이고요. 예. 그냥 단순히 뭐 과거에는 기술이 없었고요. 지금 이제 기술이 생겨서 찾다 보니까 무기징역을 받은 사람 중에 범인이 있었다, 이런 단순한 발표 말고 몇 년 전부터 이 기술이 생겨났고 그로 인해서 어떻게 해서 갑동이를 잡겠다라는 프로젝트가 생겼고 그 과정이 얼마나 시간이 흘러서 결과는 몇 년도에 나왔는가, 뭐 이런 좀 상세한 발표가 좀 필요한데 이런 부분이 나오지 않았다는 건 조금 많이 아쉽습니다. 예, 의혹을 제기할 수밖에 없는 부분이라 좀 생각이 들고요. 예, 좀 상세한 발표를 다시 한번 기대를 해봅니다. 예, 물론 이제 갑동이에 대한 정확한 증거도 빨리 나오길 바라보고요. 구독과 좋아요, 공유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